무수한 불씨의 분노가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웃별을 태우니 서광을 내려주마!
보고 있나? <laughs> 준비, 땅구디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이 육신으로 그대와 함께 걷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숨바꼭질하자! 천의 얼굴, 무인의 유희 속에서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I am the bone of my soul. Unlimited Blade Works!
빛은 별의 희망, 땅을 비추는 생명의 증명. 보아라, 엑스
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그대들을 초대할 수는 있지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.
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빛을 내지. 난 나를 위해 싸울 거야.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